이번 편은 외모지상주의 몸 두 개에 대한 비밀 분석편입니다. 외모지상주의에서 가장 처음 나온 특성이자 외지주 세계관 자체가 판타지라는 설정을 알려주는 설정인 두 개의 몸. 현재 그런 두 개의 몸을 사용하는 인물은 박형석과 최수정이 있죠. 둘의 차이점이 있다면 박형석은 작은 형석이 몸의 실제 주인이라면 최수정은 쿤수정이 실제 주인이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비밀을 알기 전 두 개의 몸에 대한 설정을 알아야 되는데, 잠을 자면 다른 몸으로 바뀌는 설정, 그리고 자는 몸은 스스로 깨어나지 못하며 잠든 몸을 강제로 깨우면 다른 몸이 강제로 잠이 드는 설정이 있죠. 이런 모습을 본다면 뭐 전에 형석이 약에 취한 상황이 아닐 때 빼곤 둘의 몸은 같이 깨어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 한 가지는 큰형석, 즉 두 번째 몸은 사용자 본체와 정신을 공유하며 이중 본체가 아닌 새로운 몸은 운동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외관이나 현 상태에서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는 게 핵심 설정이죠. 말 그대로 큰 형석의 몸은 계속 자신의 외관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운동을 안 해도 뱃살이 나오고 상처나 낙상을 입어도 불가사한 몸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초월적인 회복력을 보여주고 의학의 천재 박진영조차 밝히지 못한 큰 형석의 몸은 왜 이러는 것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형석의 두 번째 몸은 작은 형석의 미래의 몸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즉 실패한 미래에 형석이 자신의 몸을 과거의 형석에게 줌으로써 최동수의 악행을 막으려고 두 개의 몸이 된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박진영과 무형석과의 싸움에서 큰형석이 잠깐 꿈에서 나와 일해와 싸울 때가 아닌 최우선 순위는 최동수이며 김기태가 오고 있다는 암시를 하면서 미래를 예측했고, 실제로 맞는 상황을 봤을 때 그는 충분히 미래의 몸이라고 예상할 수 있으며 그중 하나의 비밀이 형석의 미래의 몸으로서 미래의 몸은 애시당초 무슨 짓을 해도 바뀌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해도 혹은 안 하더라도 몸이 똑같고 인체 실험에도 굳건히 버티는 성질을 가졌다고 예상하고 있죠. 거기에 카피라는 능력은 작은 형석이 가지고 있는 특성 중 하나이지만 미래의 형석 또한 카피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은 형석과 큰 형석과의 싸움에서 경험의 차이를 보여준 것은 미래의 형석이 당연하게 더 많은 싸움을 경험했고, 거기서 그 사람이 오고 있어 모두가 함께 쓰러뜨려야 할 사람은 김기태인데 그를 경험을 해본 미래의 형석이 압도적인 힘의 김기태를 카피하여 작은 무형석을 제압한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저 싸움의 강자들이 보더라도 경험의 차이가 드러날 정도로 싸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뿐만 아니라 외관상에서도 작가님은 큰 형석과 작은 형석이 점점 닮아가는 떡밥을 뿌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본래부터 원래의 몸의 작은 형석의 눈은 큰 형석과 비슷하게 완전 똑같이 그린 모습으로 나왔었고, 작은 형석이 알렉산더 소피아와 첫 번째로 제대로 된 트레이닝에서 살이 빠지고 키가 커진 이후로 큰 형석과 닮았다는 언급들이 실제로 많았었죠. 작중 학교에서 제일 붙어다닌 하늘의 언급과 실제로 본인조차 누워있는 큰 형석을 보며 닮은 부분에 대해 의문이 들 정도. 그리고 난 다음 두 번째 육성의 천재인 종건의 수련을 받은 이후 모습이 공개되었었는데 또 키가 더 크고 몸까지 벌크업이 되면서 얼굴 또한 젖살이 빠져서 성숙한 모습으로 바뀌면서 큰형석이 그대로 키만 살짝 작은 상태가 아니냐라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큰형석은 어떤 상황에서 그의 몸을 작은 형석에게 준 것일까요? 먼저 그의 미래가 평온했다면 미래를 예시하는 모습 또한 나오지 않았을 것이며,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 최동수가 사용하는 설정을 형석이 사용하거나 최동수가 실수한 부분에서 형석의 두 개의 몸이 탄생한 배경이 아닐까 예상하고 있는데요. 형석의 두 개의 몸에 대한 비밀은 현재 에피소드에 관련된 떡밥들은 보통 있지는 않고 초기 에피소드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큰형석에 관련된 에피소드를 찾아보던 중 전에 최동수가 이지훈의 신분을 큰형석으로 바꾸려던 모습이 포착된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형석이 낙상을 한 후에 잠깐 코마 상태일 때 그의 신분이 들킬 줄 알았던 형석은 큰형석의 정체를 알려고 돌아다니다 최동수를 만나 조금이나마 자신의 몸에 대한 진실을 들었었죠. 최동수의 발언을 통해 봤을 때 돼지목의 진주, 즉 자신이 겨우 만들어낸 큰형석의 몸으로 편의점 아르바이트나 하고 있으니 격분을 하여 저런 말들을 쏟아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최동수가 큰형석을 만든 시작점이 될 것이며, 현재 큰형석의 시점은 위험한 아르바이트 에피소드에서 대략 스물다섯 살, 즉 현재 이지훈과 김기태 정도의 나이에 비슷한 정도라고 예상하고 있죠. 이지훈은 일 세대를 평정했고 김기태는 서울의 왕이지만 절대로 그의 밑이 아닐 정도의 실력이라면 형석은 성요한과는 다른 카피의 실력으로 모든 무술을 마스터한 부분들을 봤을 때 스물다섯 살쯤의 나이에 미래 형석은 갑자기 얻어낸 무술 실력이 아닌 싸움에서 이루어낸 카피 경험에서 쌓아올린 무술을 마스터한 인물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을 탐내는 최동수가 형석의 몸을 가져가려고 했지만 무언가의 이유로 실패를 했고, 그 몸은 코마 상태로 방치가 되어 있다가 작은 형석이 이사를 했을 때 최동수는 훗날 자신의 몸으로 바꾸기 위해서 디엔에이가 맞는 작은 형석에게 미래의 큰 형석을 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큰형석이 싸울 때 잠깐이나마 보였던 핫형석은 애초부터 패배감 혹은 작은 혐오가 크게 있지 않았던 형석이 뜬금없이 육체 가열이 되어 핫형석이 되는 모습은 미래의 큰형석이 최동수에게 패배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현재 작은 형석에게 발현되는 모습이 아닐까 예상하고 있으며, 야마자키파의 혈통도 아닌 박형석이 무의식을 쓰는 것은 오랫동안 방치됐던 주인을 찾지 못한 큰형석의 몸에 대한 육체가 형석이 기절했을 때 잠시나마 미래의 큰형석이 나타나 싸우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지훈, 김기태급의 힘이 너무나도 강하여 종건과 중구의 팔을 부러뜨렸고 모든 무술을 완벽히 마스터한 실력이 본능적으로 나온 게 아닌가 싶네요. 그런 부분들을 알고 있는 이지훈이 예전 야마자키파의 신겐과 싸워보지도 않았는데 종건의 무의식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고 형석이 상대의 힘에 따라 파워를 가늠하는 부분의 무의식을 말하는 것을 봤을 때 그가 최동수임을 암시하여 이지훈이 일부러 그와 끝을 볼 생각이 없는 것이죠. 과연 큰형석은 미래의 몸이 맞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움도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